안녕하세요. 다육또바요입니다. 열무김치를 담으려고 합니다. 열무 두 단을 사다가 한 시간 정도 절이고 여기 파, 실파하고 고추하고 좀 섞었어요. 그리고 어, 여기 양념장 사과, 사과하고 양파하고 어, 홍고추 넣고 어, 갈았어요. 여기다 젓갈, 새우젓 넣고 액젓 넣고 참치액하고 같이 섞어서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해줄 겁니다. 밥을 갈았답니다. 여기다가 밥, 밥도 갈았어요. 풀을 안 쓰고 하얀 쌀밥을 갈았어요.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많이 안 넣을 거예요. 조금만 넣을 겁니다. 국자를 주고, 주고 아니 국자로 이렇게 넣고 깨소금 해서 버무릴 겁니다. 여기다 생강하고 마늘하고 같이 넣어가지고 갈았어요. 사과하고, 그리고 여기다 복분자 액기스하고 어, 매실청하고 섞어서 넣은 거예요. 이 열무가 엄청 연해요. 지금 살살살살 이렇게 털어서 이렇게 털면서 보리밥에서 쓱쓱 비벼 먹어도 맛있겠죠? 아, 쪽파가 엄청 비싸더라고요. 한, 한 주먹밖에 안 되는데 오천삼백 원이야. 근데 이 실파는 조금 싸요. 근데 실파가 맵지 않고 더 좋을 것 같아서 실파를 아예 두 단을 사왔어요. 실파 겉절이 먹으면 맛있거든요. 쪽파는 대가리 쪽이 뭉툭해가지고 맵잖아요. 근데 엄청 비싸더라고요.
날씨가 너무 더워 불덩이 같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거실에다 에어컨 팡팡 돌리고 일하고 있어요. 밖에 나가니까 숨이 차요. 숨이 차. 너무 더워가지고. 그래서 오전에 가서 장을 봐다가 하고 있어요. 오전에 그래도 덜 더우니까. 음, 맛있어요. 맛있어. 설탕을 조금 넣었어요. 맛, 맛있어요. 연해가지고 야들야들하니. 설탕이 녹아야지. 아유, 보리밥 쑥쑥 비벼 먹어야 되겠다. 자, 간 한번 볼게요. 음, 딱 맞네. 음, 맞아요. 음, 여기다 넣겠습니다. 두 단이 얼마 안 돼요. 김치가 아니라 금치랍니다. 금치. 이렇게 해서 오늘 열무 김치를 담아봤습니다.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맛있는